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세훈 목사입니다. 아, 예기치 않은 상황이 발생해서 오늘 말씀을 부득이하게 아, 이렇게 영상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음, 뭐 제가 카메라가 익숙한 사람이 아니어서 굉장히 낯설고 또 어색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고 어떻게 전해지든지 간에 그 말씀이 역사하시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아, 아마 다른 환경, 새로운 방법이어서 집중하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 아, 다른 날보다 더 집중해서 말씀을 잘 들어주시고 아, 또 말씀에 잘 반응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아, 사순절 동안에 참 많은 말씀이 선포됐는데요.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그 말씀을 한번 정리하려고 합니다. 태초에 삼위일체로 계셨던 예, 그 삼위 하나님의 공동체성이 천지창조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구현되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자연을 사랑하는 그 태초의 공동체로 부름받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서 죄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기보다는 아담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 싶은 그 마음, 그것이 곧 죄의 출발이고 죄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가 된 사람이 곧 죄인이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말씀으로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즉, 존재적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 창세기 사 장에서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다 아는 대로 가인이 아벨을 돌로 쳐 죽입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된 것이죠. 그 뒤로도 인간의 역사는 죄의 역사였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라고 불렸던 다윗조차도 이 죄에 한번 걸려서 넘어졌죠. 그리고 그 처벌을 아주 혹독하게 받았습니다. 이쯤 되면 우리가 좀 궁금해져야 합니다. 왜 사람들은 죄를 지을까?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계획할 때, 아, 오늘은 죄를 많이 져야겠다. 오늘은 진짜 죄를 한번 원 없이 져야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누구나 새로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고 싶고, 혹 활기차게 시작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나름대로의 계획을 잘 세우고 완성하려고 노력하지 죄를 많이 지으려고 꿈꾸거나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가 끝난 뒤에 자신의 하루를 돌이켜보면 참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몸으로도 짓고 말로도 짓고 행동으로 짓고 또 우리의 마음으로도 짓습니다. 우리는 이쯤 되면 궁금해져야 합니다. 왜 사람은 죄를 해결할 수 없을까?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 선생님도 이 부분을 굉장히 고민했어요. 로마서 칠 장 십구 절 말씀. 로마서 칠 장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사도 바울 선생님이 누구입니까? 예, 한평생 하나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 애쓰신 분입니다. 그런 분도 고백하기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한다. 이 고민을 로마서 칠 장 십구 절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고백하면 그나마 낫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신의 죄의 문제를, 연약함의 문제를 가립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자신의 몸을 가렸던 것처럼 자신을 위장하고 포장합니다. 그것이 청년인 우리에게는 너무 쉬운 일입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것처럼 위장하고 포장할 수 있습니다.
너무 안타깝죠? 그러나 그것이 저와 우리 모두의 실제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하라, 조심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양의 옷을 입고 다가오지만 그 안에는 노략질하는 이리이기 때문입니다. 이 얘기를 바꿔 말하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것처럼 자신을 포장하고 위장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는 빨리 밝혀지면 밝혀질수록 좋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에게 내 연약함, 내 치부가 드러나는 것, 내 죄가 알려지는 것 사실 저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것처럼 부끄럽고 모욕적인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에겐 숨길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는 숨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우리는 참 자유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정신병 중에 이 공황장애라는 게 있죠. 어, 자신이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타이밍에 숨이 가빠오고 죽을 것 같고 어, 어지럽고 야 이러다가 내가 진짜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몸의 현상이 막 나타납니다. 이 공황장애는 어디서부터 오냐면 이 불안으로부터 옵니다. 불안장애라는 것도 있지요. 예, 근데 불안장애는요, 어떤 특정한 상황이나 아, 이런 어, 배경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 내가 지하철을 탔다가 어, 이런 발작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다시 그 지하철을 타려고 할 때 불안하죠. 혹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하다가 어, 이런 어, 공황장애 같은 어, 현상이 나타나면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하려고 할 때 불안해지죠. 이건 불안장애예요. 근데 공황장애는요, 언제 이런 증상이 나타날지 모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황장애에 걸리면 예, 정신과 찾아가서 어, 그런 약들을 먹고 또 자신을 조율, 어, 조절하기 위해서 어, 애를 쓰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공황장애를 많이 겪는 직업군이 바로 연예인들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세상의 모든 부와 명예를 다 가진 것 같은 그분들, 공황장애, 우울함 이런 것들을 다 가리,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은 자기를 위장하고 포장하는 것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연예인들이 얼마나 자기를 가꾸고 또 잘 보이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까? 그분들 항상 얘기하죠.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도 좀 사랑해 주세요. 왜요? 사, 자기가 사랑을 받아야 자기가 활동할 수 있고 자신의 존재 목적과 가치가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죠. 내 존재 목적과 가치는 사람들의 반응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지 않는 한 우리는 참 자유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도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나무와 열매를 예로 들어서 말씀해 주시죠. 그것이 십육 절부터 계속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십칠 절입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십팔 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좋은 나무입니까? 아니면 나쁜 나무입니까? 다시 한번이요. 여러분은 좋은 나무입니까? 아니면 나쁜 나무입니까? 아, 목사님, 그걸 어떻게 알아요? 예, 여러분의 삶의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 삶에 좋은 열매가 많이 맺히면 여러분들 좋은 나무예요. 반대로 나쁜 열매가 맺히면 여러분들은 나쁜 열매, 나쁜 나무입니다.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열리는 게 당연하죠. 배나무에서 배가 열리는 게 당연하죠. 왜요? 그 나무의 존재 자체가 사과나무이고 배나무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만약 우리의 삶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맺힌다. 그러면 예, 우린 좋은 나무, 의의 나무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내 삶에 나쁜 열매가 맺혀요. 죄의 열매가 맺혀요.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예, 죄나무입니다. 그럼 이제 봐야 할 것은 내 삶에 어떤 열매가 있는가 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으로 한번 갈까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제가 천천히 읽을 텐데요. 여기 약 한 스물한 가지 정도가 되는 죄의 열매가 쭉 나와 있어요. 이 열매 중에 나는 몇 가지나 해당되나 한번 살펴보세요. 일 장 이십팔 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중에 과연 몇 가지나 해당이 되십니까? 오, 목사님, 저는 다행히 한 가지, 한 두 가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은 참 좋은 나무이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없습니다. 왜일까요? 사과나무에 열매가 딱 하나 달려 있다 하더라도 사과나무입니다. 배나무에 배가 딱 하나 열려 있어도 그 나무는 배나무입니다. 그러면 내 삶에 죄의 열매가 딱 하나밖에 없다 할지라도 나는 죄나무입니다. 한 개 열렸냐 두 개 열렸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존재가 죄인이다. 내 존재가 죄나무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고 존재적 죄인이다. 이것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왜일까요? 저는 어릴 때 캠프 가고 수련회 가면요, 회개를 참 많이 했습니다. 눈물 흘리면서도 하고요. 어, 막 펑펑 울고 하여튼 뭐 회개나 회개는 다 해본 것 같습니다. 그럴 때 기대해요. 뭘 기대합니까? 야, 이제 내 삶이 변하겠지. 이제 내 삶이 뭔가 새로워지겠지. 어, 이것을 엄청 기대해요. 그런데 캠프 지나고 뭐 삼 일, 일주일 정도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죄의 열매가 맺힙니다. 저만 그런가요? 저만 그러면 다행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중고등학교 때 캠프에 가서 죄의 항목을 적어서 캠프파이어를 하는 그 모닥불에 막 집어넣기도 하고, 나무 십자가에 못을 막 박아가지고 그 못에다가 이 죄의 항목을 막 걸기도 하고, 어떤 때는 나무 배를 만들어가지고 그 죄의 항목을 적은 쪽지를 그 배에다가 다 넣어서 강물에 막 띄워 보내기도 하고, 그러면 뭔가 마음이 시원해져요. 왜요? 죄의 열매를 회개하고 다 닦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삶이 변하던가요? 변하지 않습니다. 왜요? 죄의 나무라는 내 존재 자체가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거 모르면 계속 죄 열매 따고 다시 죄 짓고, 죄 열매 따고 다시 죄 짓고, 계속 이렇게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진짜 불쌍한 인생이죠. 여러분, 회개는 돌이킨다 이런 뜻이 있어요. 적당히 해결하고 가던 길을 계속 간다가 아니고요. 그 길에서 돌이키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죄의 열매만 따면 이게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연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연탄이 검정색이죠. 이 연탄을 만지는 것마다 다 검정색이 묻어납니다. 이 연탄에 닿는 것마다 다 더러워집니다. 왜요? 연탄이란 존재 자체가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 연탄을 깨끗하게 한번 해보겠다고 물로 씻고 락스에 담그고 막 닦고 연탄이 새로워지겠습니까? 연탄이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연탄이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되게 웃기죠? 그런데 이 웃긴 일을 우리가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죄 짓고 열매 따고, 죄 짓고 열매 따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뭐예요? 내 존재가 변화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오셨는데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것이 우리가 지었던 그 죄의 열매를 다 깨끗하게 하셨다가 아니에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내 존재 자체를 해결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를 회개할 때 계속 뭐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죄의 열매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고집을 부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읽어보면요, 마지막 때에 막 심판이 내리치는데 거기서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고 기록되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돌아올까요? 마태복음 칠 장 십구 절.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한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마지막 날 심판이 있고 지옥에 간다는 말이에요. 단순히 두렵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해결하십시오, 이런 이야기 아니에요. 단순히 여러분에게 공포를 조장하거나 두려움을 조장해서 이 말씀을 믿으십시오 하고 협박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사실이에요. 이건 팩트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결론을 지으시냐면 이십 절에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좋은 나무입니까? 아니면 나쁜 나무입니까? 여러분의 삶엔 좋은 열매가 많이 맺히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쁜 열매가 많이 맺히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동안 열매에 너무 집중했습니다. 내 삶에서 무슨 죄를 지었나 그 항목들을 열거하고 그것들을 회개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또 나와요. 왜요? 내 존재가 죄나무거든요. 예수님은 이 죄나무, 나의 이 존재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회개의 초점도 이제는 죄의 열매가 아니라 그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내 존재, 죄와 완벽히 하나가 된 내 존재에 더 집중해서 회개해야 합니다. 그런데 나 스스로 내 존재를 새롭게 할 수 있나요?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구원을 얻을 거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은혜의 자리로 주님이 우리 모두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할 텐데 이 찬양하는 가운데 주님, 제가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저의 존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죄짓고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이제 더 이상 지겨워서 이거 못하겠습니다. 내 존재를 해결해 주옵소서. 우리 그 마음으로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